짠. 안 돼, 정신 차려. <laughs> 네, 진로와 다른 내 전공과 거의 다시. 자. <laughs>
안녕하십니까, 하승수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 좋네.
아,
짠. 많은 친구들이 공감을 할 것 같아서 초대를 해봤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비슷한 고민을 많이들 할 것 같더라고.
그렇죠. 네.
그래서 말 놔도 괜찮을까요?
좋아요.
다들 부러워할 법한 대학교에 입학을 했죠.
네.
대학교 1, 2학년 때 뭔가 그 찜찜함, 이대로 살면 괜찮을까? 그런 공허함, 그런 것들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면 좋을 것 같은데.
네. 일단 많은 학생들이 비슷한 생각일 것 같은데 1학년 때는 1학년이니까 새내기니까 놀아도 되겠지.
음, 음, 음,
근데 사실 이때 진짜 치열하게 노는 사람이 있고 학교 공부 다 때려치고 학교 수업 다 안 하고, 근데 저는 그렇게까지 못 하겠더라고요.
음, 그치.
뭐 수업 정도는 들었어요. 근데 공부를 열심히 안 한 거죠. 그렇다 보니까 지금 와서 사실 돌이켜 생각해보면 공부도 제대로 안 하고 그렇다고 놀기도 제대로 논 것도 아니고, 약간 2학년 때는 제가 2학년 끝나고 군대를 갔잖아요.
음, 음,
그렇다 보니까 집중이 안 되더라고요.
음,
이것도 물론 핑계인데 코로나가 딱 터지지 않았나요?
그치.
그래서
집에서 공부해야 되니까 이제 학교도 안 가고.
네, 자취방 딱 구해놨는데 학교를 <laughs> 갈 필요가 없어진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자취방 그냥 아지트가 되고 <laughs> 그러다 보니까 좀 더 마음이 붕 뜨고 그냥 게임만 하고 <laughs> 이렇게 됐던 거죠.
왜 그랬던 것 같아요? 다들 이제 재밌는 대학 생활을 즐길 생각에 공부를 하고 있잖아요, 우리 수험생들은.
그냥 제대로 놀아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사실 고등학생 때는 그래도 나름 열심히 공부만 했고, 그랬다가 딱 대학에 입학을 했는데 이제 나에게 자유가 주어졌는데 그 자유를 어떻게 누려야 될지를 잘 모르겠는 거죠. 그래서
근데 막상 또 방탕하게 놀려니까 이러면 안 될 것 같다라는 그런 생각은 들고.
그렇죠. 네. 약간 가슴 한켠에서 죄책감 같은 것도 피어오르고 약간 뭔가 의문이 들잖아요.
음,
근데 내가 이렇게 살아도 되는 거 맞나?
음.
네. 그런 생각도 좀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그렇다고 공부도 열심히 하는 것도 아니고.
그쵸. <laughs> 원하는 학과는 갔지만 공부는 재미가 없더라고요. 그것도 사실 후회가 안 된다면 거짓말이죠. 지금 학기에서는 그래도 공부를 조금 열심히 해보고 있는데 이게 공부라는 게 진짜 대충 하면 대충 할수록 더 많이 공허해지는 분야이더라고요.
그치.
이도저도 아닌 게 최악인 것 같긴 하죠.
지금 점수도 안 나오고 시간은 시간대로 쓰고 지나고 보면 그 시간에 뭐 아무것도 안 한 것 같고 차라리 놀 걸 하는 생각이 들어요.
그렇죠. 그죠. 네, 그런 생각이 많이 드는 것 같아요.
술 먹으면서 촬영은 처음 해보는 거야. <laughs> 대학 가면 다 해결될 것처럼 고등학교 생활을 다 하잖아요.
네.
근데 대학에 입학을 하는 순간 그 쫓아왔던 목표가 없어지면서 무기력해지는 거죠.
네.
뭔가 치열하게 달려가야 될 그 동력이 사라지고 아무도 가르쳐 주지도 않고 어떻게 해야 될지는 아무것도 모르고, 그래서 방황하고 있는 20대 초반이 정말 많을 거예요.
네. 그쵸. 맞아요.
근데 이제 거기에 대해서 의문을 안 품고 있는 사람들이 많겠지. 승수님은 그래도 아, 이러면 안 될 것 같은데 라는 그런 찜찜함이 있었던 거고, 그때는 없었나?
그때 당시에는 없었죠.
<laughs> 공부 안 하는 것도 문제도 없고 연애 안 하는 거고 별 문제의식이 없었어?
<laughs> 제가 연애 안 했다는 건 어떻게 아셨죠? <laughs> 영광입니다.
짠.
사실 문제의식이 아예 없진 않았죠. 그때 당시에도 뭐 이러면 안 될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은 있었지만 뭘 해야 될지는 어쨌든 모르니까 그거를 뭐 그렇다고 치열하게 대안을 찾고자 강구하지도 않았고 그래서
그냥 뭐 흘러 흘러 시간 가는 대로 아, 다 이런 건가 보다라고 보통 지나가지.
그쵸. 네.
왜냐면 대부분 그렇게 살거든. 뭐 아무도 안 가르쳐 줬으니까 지금 와서라도 깨달았으면 됐죠 뭐.
네.
그거를 이제 시간이 더 흘러 흘러 계속 이런 게 쌓이면 지금 이 시간도 아, 난 그때도 뭔가 애매하게 살았네 그런 생각이 들 텐데. 그때 당시에 제일 찜찜했던 건 뭔 것 같아요, 돌이켜보면 지금.
연애요.
자, 짠. <laughs>
그래도 다행히 전역하고서는 한번 했습니다. 헤어졌지만.
영상 편지 한번 해줘.
<laughs>
그러다가 뭔가 이제 하고 싶은 거를 찾았던 거잖아요.
네.
그게 군대에서 처음 방향을 잡은 건가?
그렇죠.
계기가 어떻게 되는지에 대해서도 한번.
대학 생활이 제가 공부를 열심히 하진 않았지만 그래도 일단 바쁘게 흘러가잖아요.
음,
기본적으로 뭐 어쨌든 뭐라도 하고 있잖아요. 근데 군대는 그렇지 않잖아요. 할 게 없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뭐 불침번 서면서도 생각하고 CCTV 보면서도 생각하고 <laughs> 이 생각이 많아지잖아요, 사람이.
그렇지.
그런 사색의 시간이 길어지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나는 나가면 뭐 먹고 살지?
음,
이런 생각이 들 수밖에 없고, 제가 생각만 하면 제 생각의 틀을 깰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도서관 가서 책이라도 읽어봐야겠다. 제 좀 생각의 전환점이 된 게 부의 추월차선이라는 책인데 우연히 딱 읽게 됐어요, 그 책을. 좀 울림이 있는 거예요.
어, 경제적 자유를 <laughs> 나 이룰 수 있겠다.
약간 <laughs> 네, 이뤄야겠다. 네, 아, 나도 할 수 있겠다.
이뤄야겠다. 어, 어,
이런 생각이 들어서 네, 그 책 하나가 이렇게 네, 트리거가 돼서 지금은 좀 사실 생각이 좀 바뀐 게 있긴 하지만 어쨌든 그때 당시엔 그랬고, 뭐 사실 틀린 얘기는 아니잖아요, 또.
음, 그래. 내가, 음,
뭐 어쨌든 자본주의 사회에 살고 있고 돈이 중요하고, 그래서 그때 당시에 그 책을 시발점으로 해가지고 이제 경제경영 책들 뭐 베스트셀러는 뭐 대부분 다 읽어봤던 것 같아요. 사실 뭐 되게 많이 읽었던 것 같아요.
어,
딱 50% 지점에서부터 제가 그걸 시작했거든요.
음,
그 책을 열심히 읽기를. 그래서 사실 그 저는 좀 적응하고 뭐하고 하느라 뭐 사실 남는 것도 없고 그런데 그 뒷부분은 좀 충만했던 것 같아요, 책을.
요즘 군대 좋네요. 근데 그 앞부분도 생각해보면 나에 대해서 열심히 고민은 한 거잖아요.
네, 그쵸.
그거 자체로도 의미가 있진 않나요? 그것도?
그런 생각이 많잖아요, 사실.
나름?
뭐 2년 날리고 오고 막 이런 생각 많은데 저는 그 속에서도 사실 충분히 뭐 얻어갈 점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것도 이제 어떻게 보면 뭔가 아, 군 생활은 내 인생의 목표에 아무런 도움이 안 돼.
네. 네.
이런 생각 자체가 좀 깔려있기 때문이라고 저 생각은 하거든요.
네.
사실 뭐 객관적으로 따지는 거는 사실 의미가 없고 어차피 군대는 웬만하면 가야 돼.
네. 네.
그럼 시간은 2년은 써야 돼.
네.
근데 이왕 쓰는 거 이게 의미 없다, 의미 없다, 이건 낭비다, 낭비다 생각하면 이제 2년 자체가 너무 고통이고.
네. 네.
근데 거기서도 그냥 생각을 좀 바꿔서 뭐 어차피 해야 되는 거 눈앞에 있는 거 그냥 하다 보면 뭐라도 뭔가 얻어가는 게 있겠지라는 생각만 해도 사실 난 많이 바뀐다고 생각은 하거든요.
네. 맞아요.
뭐 하다못해 내가 하기 싫은 걸 억지로 버텨내는 인내심이라도 키워갈 수도 있고 욕먹을 수도 있겠지만 그런 것에도 의미를 찾으면 되고.
네. 네.
근데 그 와중에 이제 본인의 미래에 대해서 한번 생각도 해보고 그런 환경에서 내가 할 수 있는 뭔가를 한 거잖아요.
네. 네.
아, 얘가 pulled pork, 얘가 brisket. 그 책을 읽고 나서 그런 생각을 바꾸고 나서는 어떤 변화가 있었어요?
일단은 확실히 공허감은 많이 줄어든 것 같아요. 휴대폰 받는 시간에 휴대폰 한다고 크게 의미 있진 않잖아요. 사실 뭐 책 읽고 공부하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남는 게 더 있었던 것 같아요.
음, 음,
아무래도
그때 나온 결론은 뭐예요?
과외를 열심히 했어요.
음.
지금이 3학년 2학기인데 3학년 1학기 때까지는 많게는 9명, 길게 가르친 거는 6명 정도를 가르쳤는데 얼른 종잣돈부터 모아야겠다 이 생각이었죠.
아, 아,
종잣돈 모아서 부동산 경매해야겠다 이 생각까지 있었어요.
음.
물론
자본주의에 아주 뼛속까지 물들었었군요. <laughs> 물론.
그래서 뭐 사실 계기는 그거였지만 제가 시작할 땐 몰랐는데 하다 보니까 너무 재밌는 거예요.
음,
적성에도 맞고 좀 몸은 힘들더라도 즐거움을 가지고 그래도 그 과정 속에서도 저는 재미를 찾긴 한 것 같아요.
음,
조남호 코치님 말씀대로 과정에서 충만함을 찾았고 저는 그 기간 동안 지치지 않고 계속 할 수 있었던 것 같고, 그리고 관점을 좀 바꿨어요.
음.
처음에는 사실 돈 벌기 위해서 시작을 했을지 몰라도 가르치면서 느끼는 거는 아, 이거는 돈 벌기 위한 게 아니라 이 한 학생의 인생을 책임지는 일, 이렇게 생각이 드니까 책임감도 막중해지고 그래서 수업 준비 한 번이라도 더 해가고 이렇게 되더라고요.
그렇지, 그렇지. 어허, 그렇지. 내가 만든 게 좀 더 맛있는 것
그 과외를 할 때만큼은 좀 충만하게 했던 것 같은데 저의 공허함은 다른 쪽에 있었던 거죠.
음, 음,
학교 생활을 같이 해야 되는데 학교 수업에 집중도 못하고 시험 기간에도 공부 제대로 못하고 그러다 보니까 여기서 이제 공허함이 너무 밀려온 거죠, 제가.
음, 음, 음. 그것도 대학생으로서는 큰 부분이니까.
그렇죠. 심지어 인간관계도 엄청 좁아지고 이게 계속 통학하면서 학생만 가르치다 보니까.
음, 음.
그래서
일주일에 한 20시간 이상은 과외를 해야 되고, 난 지금 대학생인데 등록금 몇백만 원씩 갖다 바치면서 과외를 하고 있고, 그러면 학교 생활이 약간 무의미해지는 느낌이 있지.
네. 네.
내 목표랑은 전혀 다른 방향으로 시간과 돈을 쏟아야 되니까.
네. 이거 배워서 어디다 써먹나 <laughs> 이런 생각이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음. 고등학교 때 공부할 때 <laughs> 느꼈던 그 비슷한 감정이네.
근데 그때는 어쨌든 뭐가 있었기 때문에 참았는데 대학생 때는 사실 이거 안 해도 나 먹고 살 수 있어 이런 생각이 있다 보니까 그렇다고 뭐 출석은 안 할 수는 없고 앉아는 있어야 되는데 이해는 안 되고.
음, 음. 그럼 시간이 그 시간에 내가 차라리 그러면 대학 이 수업 안 듣고 과외 한 시간 더 돌리면 뭐 그런 생각도 더 들고.
그죠. 그런 생각도 들고.
그건 어떻게 극복을 했어요?
결국 극복 못하고 한 학기를 보냈죠, 제가.
음,
이런 부분에서 저도 고민이 없잖아 있었는데 부모님이랑 대화도 해보고 하면서 생각이 좀 바뀌었어요.
음,
그래서 일단은 좀 보류를 해두고 생활에 정진하기로 마음을 먹게 됐어요.
마음 먹었어.
만약 2학기 때도 그렇게 보냈다면 많이 공허했을 것 같아요.
근데 그것도 이제 사실 대학 생활을 뭘로 생각하느냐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네.
근데 그때 아 이거는 내 미래에 내 진로에 뭐가 도움이 안 돼. 이 관점이 아니라 아 대학 생활은 원래 뭔가 배우고 뭐 하는 거보다 다양한 경험을 하러 오는 거다라는 그 생각으로 좀 전환을 해서 그냥 눈앞에 있는 대학 생활 자체에 그냥 집중할 수 있으면 훨씬 더 의미 있게 시간을 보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네. 저도 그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
음.
진짜 이 시기 아니면 못하는 걸 해보자.
연애도 지금 부지런히 해야 돼.
네. 근데 저는 미팅은 이제는 안 나가려고요. 거기서 인연을 찾기 힘든 것 같아요.
아, 그것도 생각을 조금만 바꾸면 미팅은 연애하러 안 가고 놀러 가면 되잖아.
아하.
<laughs> CC도 하고 누구 하나 휴학하겠지. <laughs> 이번 학기 때는 지금 학과 쪽으로 뭔가 전향을 해봐야겠다라는 생각을 한 건 거죠. 부모님과는 어떤 대화가 있었어요?
요지는 비슷했던 것 같아요.
음,
지금 시기가 아니면 못 해보는 것들이 있다.
음,
그래서 취업 준비도 그렇고, 뭐 대학생활도 그렇고, 그래서 지금이 아니면 못하는 것들에 집중하는 게 어떻겠냐.
음, 음.
그래서 좀 지금 이번 학기는 좀 다르게 살고 있는 것 같아요.
해야 되는 건데도 아 뭐 굳이 이런 것들도 막상 내가 제대로 한번 경험을 해보면 나의 즐거움이랑 좀 연결이 될 수도 있고, 근데 그런 경험이 지금 필요한 것 같긴 하거든요.
네.
이런 경험들을 통해서 내가 뭘 좋아하고 내가 어떤 사람이고 이거를 알아야 앞으로 사회에 나가서 하고 싶은 일, 그 방향을 찾을 수 있는 건데 <laughs> 뭘 해야 잘 먹고 살 수 있을까?
네.
그쪽으로만 이제 돼 있었으니까 눈앞에 있는 그런 경험들에 소홀하게 되고 계속 멀리 있는 목표만 생각하게 되고 그랬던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네요.
네.
자, <laughs> 이번 학기에는 그래도 좀 달라짐을 느껴요?
많이 느끼고 있어요. 대학생활 자체를 열심히 해본 건 처음인데 지루하고 재미없고 의미 없다고 느꼈던 전공 공부조차도 이번에 좀 공부를 제대로 해보니까 아, 할만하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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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하니까 이해가 되네. 그리고 재미도 뭐 좀 있네.
음, 음, 맞아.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진짜 할 거면 제대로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진짜 별것도 아닌 일에도 그 일에 몰입하고 치열해지니까 다르게 보이더라고요.
음, 오,
근데 이렇게 이런 몰입을 제가 할 수 있도록 만들어준 것 자체가 그 강연 콘서트가 큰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음. 치열해라, 몰입해라, 눈앞에 있는 거에 진짜 최선을 다해라 라고 하면 뭔가 생산적인 일에 의미를 두고 최선을 다하고 뭐 열심히 해라 그렇게 듣는 사람들이 많은데 사실 그냥 일상에서 눈앞에 주어진 모든 일들에 그렇게 하다 보면은 다르게 느껴지는 것들이 있거든요.
네. 네. 네.
우리 어차피 24시간 그냥 계속 시간이 가는 거고 최대한 많은 시간을 몰입해서 살면 똑같은 시간을 살아도 훨씬 더 의미 있게 살 수가 있게 되는 거죠.
네. 사실 어른들이랑 얘기하면 그런 생각이 저도 많이 있었고 많은 사람들이 그런 생각 하잖아요.
꼰대가 또 <laughs> 미안해.
꼰대다. <laughs> 근데 사실 그것도 좀 관점을 다르게 생각해보면 어쨌든 제 인생 선배님이고 제가 앞으로 살아가면서 겪을 많은 다양한 경험들을 어쨌든 먼저 해보신 분들이기 때문에 사실 제 부모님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그들의 말을 한 번 더 좀 곱씹어서 생각해보자.
그렇지. 먼저 한 사람들이고.
그리고 제가 이런 저런 다양한 경험을 하면서 그 경험에서 느낀 바를 기록하는 게 진짜 중요한 것 같더라고요. 경험에서 느낀 거 다 좋은데 이건 사실 금방 휘발되잖아요. 매일매일은 아니어도 뭔가 기억할 만한 경험이 있으면 꼭 느낀 바를 내가 여기서 왜 좋았고 왜 싫었고 내가 왜 이렇게 행동했고 뭐 이런 거를 기록하려고 노력하는 것 같아요.
뭔가 이슈가 있으면 그 하면 어떤 게 달라지는 것 같아?
결국에는 자아를 탐색하는 과정인 것 같아요. 그게 다. 여태까지는 좀 소홀했던 것 같아요. 제가 어떤 사람인지. 결국 나라는 사람이 누구인가를 알아내는 게 진짜 중요한 것 같고 이걸 최근 들어서 깨달음도 있고 하다 보니까 이 경험들에서 느낀 바를 휘발되지 않게 기록을 꼭 해놔야겠다라고 해서 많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엄청 부드럽네. 지금 뭐 고민이 있어요?
사실 고민은 그거예요. 내가 현실과 타협할 것인가? 현실과 타협을 하게 된다면 아마 대기업을 가게 될 거고 취업 준비를 하게 될 거고 그렇게 될 것 같은데 사실 예전부터 막연하게 그런 생각이 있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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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대기업은 가기 싫다. 뭔가 그냥 정해진 삶을 살 것 같고 뭔가 <laughs> 재미없을 것 같다.
음, 음.
근데 아무래도 용기가 아직까지는 부족한 것 같아요.
아직까지 이제 하나 낀 거잖아, 사실. 그 고민을 본격적으로 한 게.
네.
그 시간 자체가 물리적으로 부족했기 때문이 아닌가 생각은 하거든요. 그 관점에서 더 고민을 해보고 생각을 해보면 내년에는 다른 또 방향이 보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한 병 더 먹어도 될까요? 지금 이제 경제적 자유에 대한 그 목표는 어떻게 해요?
<laughs> 뭐 말이 경제적 자유지 그냥 결국 돈을 버는 거잖아요. 근데 돈을 봐서는 사실 결과가 좋다는 보장도 없고 그리고 그 과정에서 제가 즐길 수 있을지도 잘 모르겠어요.
그지? 맞습니다.
지금으로서는 그냥 경제적 자유를 목표로 한다기보다는 자아를 좀 더 알아봐야겠다.
맞아.
내가 누군지 알아봐야 되고 내가 좋아하는 거 하자 그냥.
아유, 좋은 방향으로 아주 생각이 잘 바뀌었네요.
네.
지금 뭐 돈 많이 벌었다고 떠드는 사람들 뭐 좋게 포장을 하지만 그 사람들도 정말 고생 많이 하고 했을 거거든요.
네.
근데 그 과정을 즐기지 못하고 너무 고통 속에 살고 있으면 그 목표만 쫓아가는 게 사실 얼마나 힘든 일이에요. 정말 부동산에 뜻이 있고 나는 경매가 너무 사랑스러워. 그럼 뭐 할 수 있지.
네.
그런 거면 너무 좋은데 그런 게 아닌 경우에는 하다 보면 계속 현타가 올 거고 공허감이 또 찾아올 거고, 그러니까 그런 걸 쫓아서 사는 것보다는 내가 누군지 내가 좋아하는 일이 뭔지 찾아서 그거를 치열하게 했을 때 좋은 결과가 나오면 사실 그게 제일 성공 확률도 높은 거고 아주 좋은 방향으로 잘 정리를 한 것 같네요.
네. 네.
또 꼰대처럼 나 혼자 떠든 것 같네요. <laughs>
그냥 저는 계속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laughs> 저도 짧지만 어쨌든 교육을 하는 일을 해봤잖아요. 정말 가치 있는 일인 것 같아요.
그치.
진짜.
어떻게 보면 사람의 삶의 방향을 바꿀 수 있는 건데
정말 이 시대에 진짜 필요하신 일을 하시는 것 같아요. 제가
그런 말 들으면 참 고맙죠. 우리도. 점점 술이 올라옴이 느껴진다. 생각 없이 대학 생활하고 있을 친구들 많이 있을 텐데 그런 후배들한테 혹시 해주고 싶은 얘기가 있을까?
어쨌든 고민은 놓지 말았으면 좋겠다. 해답은 바로 안 나올지 몰라도 고민은 그래도 꾸준히 하는 게 맞는 것 같다. 그 해답이 뭐 나온다고 그게 정답인 것도 아니고. 근데 저도 결국에는 해답은 사실 지금도 잘 모르겠어요. 각자의 고민이 있을 거고 고민을 그래도 끝까지 가져가면 언젠가는 더 개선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한 가지 더, 지금 저희가 바라보고 있는 길 말고 다른 길도 충분히 있다는 거는 좀 알아줬으면 좋겠어요. 사실 아니다라고 생각이 들면 조금 이렇게 고개를 들어서 다른 길을 좀 바라보고 시야를 좀 넓게 가져가는 것도 저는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맞아요.
도움이 됐으면 좋겠네요.
도움이 될 겁니다.
<laughs> 배경화면 한번 보여드릴게요.
오, 오늘의 소감
참 오늘 일기 한번 써야겠어요. 아까 경쟁률을 듣고 나니까 더
7200대 1.
제가 오래전부터 팬이었고 저의 인생에 큰 영향을 미쳤던 그런 스터디코드 그리고 라이프코드 <laughs> 서보현 코치님과 이렇게 또 좋은 시간 보내게 되어서 너무 영광이었고 앞으로도 치열하게 챙겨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삶을 치열하게 사세요. 우리 거 안 봐도 되니까. <laughs> Cheers! <laughs> 이게 아닌 것 같아요? 이렇게 끝나면? 뭐 어쩌겠습니까? 술 먹으면 원래 이런 거. <laughs>